신대. 새 누대가 있는 자강. 강물이 넘실 때네. 아름다운 이들이 모였건만 대자리가 곱지 않네. 새 누대가 있는 높은 곳. 강물이 넘실 때네. 아름다운 이들이 모였건만 대자리가 좋지 않네. 물고기 그물이 도모한 것이 기록이면 버려야 하리. 아름다운 이들이 모였는데도 이런 곱사등이를 얻었네. 극자의 정혼녀인 선강이 아름답다는 말을 들은 위성공은 아들의 정혼녀를 차지하기 위해 자강의 누대를 짓고 연회를 열었으며 극자를 보러 온 선강을 첩으로 맞이했다. 따라서 계략에 말려든 선강은 자신을 물고기 그물에 걸려든 기러기에 비유한 것이며 늙은 성공을 지칭하여 곱사등이라고 하였다. 그러므로 거저가 좋지 않다는 것은 연회에 참석한 선강의 심정을 나타낸 것으로 위성공이 주관하는 연회가 불편하다는 것이다. 그리고 척시는 본래 두꺼비와 개구리를 뜻하지만 시에서는 곱사등이를 지칭하는 은어로 쓰였다. 한편 척시와 관련하여 거저척시라는 사자성어가 있는데 이는 군색한 새 가슴과 곱사등이를 지칭하는 말로 가슴과 등이 동시에 붉어진 장애인을 일컫고 눕거나 엎드리는 것이 곤란하여 진퇴양난을 뜻하기도 한다. 따라서 척시를 척이라고 독음하는 것은 옳지 않다.